사업하는 사람들 많이 마진이라는 거는 이제 이게 이윤이라는 말도 있고요. 이윤이라는 뜻도 있고, 이윤. 그 다음에 여백이라는 뜻입니다. 이윤, 이윤이라는 뜻도 있고 여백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윤 뜻도 있고 여백도 있고요. 이제 요 이제 에이치티엠엘에서는 이제 여백이라는 뜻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뭐 사업하는 사람들한테는 이제 마진율이 얼마냐 뭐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마진율, 마진율. 그래서 얼마나 많이 남냐 그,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마진이 뭐 오천 원짜리를 만 원에 팔았다. 그 마진이 오천 원입니다. 그 뜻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진은 두 가지 뜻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백 중에서도 얘는 바깥 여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깥 여백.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요만큼의 이제 요 도형이 좀 두 개가 붙어 있죠. 근데 이제 요만큼을 뛸 수가 있어요. 요만큼. 요만큼의 여백을 주면서 요만큼 뛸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바깥 여백이라고 합니다. 그걸 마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요 마진에 대해서 한번 먼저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새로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이거를 에이치티엠엘로 해서 마진으로 하겠습니다. 마진 공일, 에이치티엠엘, 그리고 그다음에 head, 타이틀, 그다음에는 이제 바깥, 바깥 여백으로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meta, 유티에프 팔, 그다음에 body. 이번에는 P 말고요, 이제 div 이용하겠습니다. 그래서 P는, P는 이제 개인적으로 여백에서 헷갈리니까요. 이번에는 이제 P 대신에 div로 하겠습니다. 디아이브이로 할 거고요. 여기다는 이제 홍길동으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또 div 이길동으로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스타일을 할 거고요. 여기다가 이제 점 티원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떨 거냐면 이제 그 마진이라고 할게요. 마진. 그래가지고 이십 피엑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색깔을 줄게요. background color를 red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점 티투 그 마진으로 갈게요. 그래서 사십 피엑스 가서 background color를 blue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클래스는 티원, 클래스는 티투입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실행 한번 해보면은 요만큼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기 이십 픽셀만큼 떨어진 거고요. 그 빨간 걸 기준으로 사십 픽셀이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요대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마진이라는 건데요. 얘는 이제 바깥 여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